자, 이제요, 우리 나머지 정리라고 하는 거를 넘어가겠습니다. 자, 나머지 정리라고 하는 거 앞에서 잠깐 개념 좀 확인하고 뒤에 있는 유형으로 넘어갈게요. 자, 제일 앞쪽으로 다시 한번 오시죠. 26페이지. 26페이지 오시게 되면 나머지 정리라고 하는 것과 인수 정리를 같이 한번 다 정리를 할게요. 자, 나머지 정리라고 하는 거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진짜 우리가 나머지만 궁금하다라는 거야. 나머지만 구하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fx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 fx라고 하는 게요, 1차식일 때 ax 플러스 b로 나누었을 때 몫이 존재할 거다. 그죠? 몫 qx가 존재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라고 하는 이 r이라고 하는 게 붙겠다. 맞아요? 자, 그러면 이 상황에서 우리가 나머지만 구하고 싶은 게 나머지 정리예요. 이 나머지만 구하기 위해서는 앞에 있는 이 몫 부분, 얘네들이 전부 다 0이 되면 되는 거거든요. 얘네들이 0이 되기 위해서는 얘가 0이 되면 돼요. 왜냐면은 우리가 qx라고 하는 거는 모르거든. 모르는 걸 0으로 만들 수는 없으니 알고 있는 거를 0으로 만들자. X라고 하는 거를 마이너스 a분의 b라고 하는 걸로 대입하게 된다면 왼쪽에 있는 식은 f의 마이너스 a분의 b라고 하는 걸로 정리가 되고요. 오른쪽에 있는 거는 얘가 0이 되기 때문에 나머지 r만 남는다. 얘가 나머지 정리였어요. 기억이 나실까나? 기억나세요?
네.
좋아요. 자, 근데 우리는 여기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시킵니다. 뭐냐면요, 2차식으로 나눌 때예요. 자, fx라고 하는 거를요, x-알파 곱하기 x-베타라고 하는 거에다가 qx라고 하는 게 몫 부분이 되고요. 이때 나머지 r이 있다라고 해봅시다. 자, 연우야, 여기 있는 이 r이라고 하는 건 몇 차니?
1차.
그렇죠. 지금 나누는 식보다 최소한 한 차수 이상 작아야 합니다. 따라서 나누는 식이 2차니까요. 얘가 1차가 되거나 상수가 된다는 뜻이야. 그럼 얘가 1차기 때문에 우리가 임의의 ax 더하기 b라고 하는 걸로 설정을 해둬요. 자, 그 다음 얘를 구하기 위해서요, 우리가 알파라고 하는 값을 집어넣는다. X에다가 알파를 집어넣게 되면은 f의 알파라고 하는 이 값이요, a 알파 더하기 b가 되겠다. 이해돼요? 그 다음 이 몫 부분 또 사라지게 만드는 거 x는 b겠다. F의 베타라고 하는 값이 a 베타 플러스 b라고 된다. 얘네 두 개를 연립하게 되면은 a 값과 b 값 나오면서 정확하게 얘 나머지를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3차일 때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자, 3차다. 얘가 나누는 식이 3차다. 그러면 여기 있는 이 나머지를요, 2차식으로 둡니다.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라고 하는 걸로 두고 문제를 풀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나머지 정리고요. 그 다음 인수정리라고 하는 거요. 인수정리라고 하는 거는요, 나누어 떨어진다라고 나오는 말이 있을 때 걔가 인수정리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인수가 뭐냐? 우리가 어떤 다항식이 있을 때 곱셈 공식처럼 얘네들이 전부 다 곱으로 나타냈을 때 이 각각들을 우리가 인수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인수정리라고 하는 거는 어떤 식으로 나누었다. 근데 걔가 나누어 떨어진다. 즉 나머지가 0이다 라고 하는 게 인수정리예요. 나머지 정리랑 똑같이 하시면 돼요. 똑같이 하시면 되는데 나머지가 0이다. 그것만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인수정리의 괄호 2번에다가 한번 밑줄 쳐 보시죠. 1차식 x-a로 나누어 떨어진다와 같은 표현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나눈 나머지는 0이다. 두 번째, f의 알파라고 하는 건 0이다. 세 번째, x의 마이너스 알파는 fx의 인수다. 그 다음 네 번째, fx는 x-알파 qx를 만족한다. 지금 네 번째 보게 되면은 나머지가 없다. 그죠? 즉 나머지가 0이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자, 뒤로 넘어가서 유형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유형 5번입니다. 자, 24번 문제를 한번 같이 보실게요. 자, 24번 문제를 보게 되면은, 자, fx를 x-2로 나눈 나머지가 8이래요. 물론 지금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조금 숙달이 됐다면 얘네들 금방금방 풀면 되긴 하지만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가볼게요. 자, fx라고 하는 거를요, x-2로 나누었을 때 뭔가 몫이 존재를 할 거야. 그리고 나서 이 나머지라고 하는 거는 8이래 라는 식이 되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나머지라고 하는 걸 구하기 위해서 x자리에다가 2를 집어넣게 되면 f의 2라고 하는 게 8이 된다라는 거를 구할 수 있는 겁니다. 자, 다음 그 밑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죠. Fx를 x 플러스 2로 나누었을 때 뭔가 몫이 존재를 할 거고 얘 나머지가 마이너스 2래요. 얘 x자리에다가 마이너스 2를 집어넣게 되면은 마이너스 2가 나온다라는 뜻이죠. 따라서 f의 마이너스 2라고 하는 게 마이너스 2다 라는 식으로 구해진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이제 다항식 f의 어쩌고저쩌고 f의 어쩌고저쩌고 두 개를 더한 거를 x-8로 나눈 나머지를 찾습니다. 자, 나머지 찾을 때 지금 나누는 식을 0으로 만드는 x를 넣는다라고 했었잖아요. x 자리에다가 8을 대입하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이 값은요, f의 2분의 1 곱하기 8 빼기 2 더하기 f의 2분의 1 곱하기 8인데 마이너스 붙이고 플러스 2, 얘가 된다라는 뜻. 그럼 얘는 2고요. 얘는 마이너스 2입니다. f의 2 구해놨잖아요. 8이고요. f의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라고 구해놨잖아요. 두 개 더하면은 6이라고 하는 답이 나오는 거겠죠. 얘가 나머지 정리입니다. 기억이 좀 나실까나? 기억이 났으면 좋겠고요. 자, 밑에 있는 25번 문제도 한번 풀어보시죠.
자, 25번 문제 한번 같이 보시죠. 자, 25번 보시게 되면 fx라고 하는 거를 x-2로 나눈 나머지가 8이래요. 그러면 얘 바로 적을 수가 있습니다. f2라고 하는 거는 8이다 라는 걸로 바로 적을 수가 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얘 잘못 적었죠? 위에 있는 걸로 잘못 적었어요. 미안해요. 자, 2x-1로 나눈 나머지가 2라고 하기 때문에 f에 2분의 1이라고 하는 게 2다 라고 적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우리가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얘요. 4x-1로 나눈 나머지예요. x자리에다 4분의 1을 대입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4분의 5 곱하기에 여기다 4분의 1 집어넣어서 f의 2분의 1이라고 하는 이런 답을 구하는 거다. F의 2분의 1은 2라고 구해놨으니 2분의 5라고 구할 수가 있겠네요. 정답 5번이 됩니다. 자, 26번이랑 29번 두 개는요. 나누는 식이 2차 이상일 경우입니다. 자, 그럼 2차라고 한다면 나머지를 ax 더하기 b라고 두셔야 될 거고 3차라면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라고 해서 나머지가 2차식인 걸로 둔 다음에 문제를 푸셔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 26번과 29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죠. 자, 26번입니다. 26번 보게 되시면 지금 fx라고 하는 거를요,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2라고 하는 걸로 나눴잖아요. 얘 인수분해 되죠. 그죠? 얘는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걸로 인수분해가 되는 거다. 자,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나머지라고 하는 거, 나누는 식이 2차이기 때문에 1차식인 ax 더하기 b라고 하는 걸로 나머지를 두는 겁니다. 자, 그러면 x자리에다가 마이너스 2를 대입하게 되면 f의 마이너스 2라고 하는 게 되고, 지금 몫자리가 전부 다 사라지고요. 나머지만 남아서 마이너스 2a 플러스 b라고 하는 게 됩니다. 자, 그 다음 1이라고 하는 거 대입해도 마찬가지겠다. 그죠? f의 1이라고 하는 게 a 더하기 b가 된다. 얘로 계산이 되는 거잖아요. 자, 근데 얘 단서가 더 주어져 있습니다. Fx를 x-1로 나눈 나머지가 2래요. 그리고 x 플러스 2로 나눈 나머지가 3이래요. X에 마이너스 2를 집어넣은 거. 얘는 x 플러스 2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되고요. 얘는 3이라고 하는 값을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f의 1이라고 하는 거예요. 얘 x-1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잖아요. 얘가 2라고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얘네들 연립해주면 되겠다. 그죠? 두 개를 빼볼게요. 마이너스 3a라고 하는 게 1이 되겠다. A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3분의 1이 되겠다. 자, b라고 하는 거 뭐 아무 때나 대입해서 문제 푸시면 되겠습니다. 얘 3분의 7이라고 하는 값을 얻을 수가 있죠. 따라서 얘 a 값이 마이너스 3분의 1, b 값이 3분의 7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나머지를 정확하게 적을 수가 있겠다. 마이너스 3분의 1 x에 더하기 3분의 7이다 라는 걸로 계산이 되겠죠.
그죠? 자, 다음 넘어갑니다. 29번입니다. 얘 나누는 식이 3차거든요. 이 3차식인데 얘 rx라고 하는 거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라고 하는 2차식으로 적어놔야 될 겁니다. 그죠? 자, 다음 얘 x에다가 0을 대입한 f의 0이라고 하는 게 얘네들이 다 사라지고요. C라고 정리가 됩니다. 자, 다음 f의 1이라고 하는 거 얘도 목자리 전부 다 사라지게 돼서요. A 더하기 B 더하기 C라고 하는 걸로 정리가 돼요. 자, 다음 f의 2라고 하는 것도 다 정리가 되겠다. 그죠? 4a 더하기 2b 더하기 c라고 하는 걸로 정리가 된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이 각각들은 어디서 구하냐? 지금 이 fx를요, x제곱 마이너스 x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2x 플러스 1 문제에 나와 있다. 그죠? 얘 인수분해 되잖아요. x 곱하기 x 마이너스 1로 인수분해가 되잖아. 그러면 첫 번째 거에서 x는 0을 대입하게 되면 f의 0이라고 하는 게 1이라고 구해지죠. 얘가 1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f의 1이라고 하는 거 그 똑같은 식에다가 대입하게 되면 f의 1이 3이라고 하는 식으로 구해지고요. 다음 f의 2라고 하는 게 나머지가 3이다. 얘가 3이 된다는 거예요. 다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자, c라고 하는 게 1입니다. 여기에서요, a 더하기 b라고 하는 게 2라고 구해지고요. 여기 식에서요, 4a 더하기 2b 라고 하는 게 c가 1이기 때문에 얘 넘어가면 2라고 계산이 되겠다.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거 연립하게 되면요, a라고 하는 게 얘 두 배를 할까요? 얘 두 배 해서 밑에서 위에 걸 뺄게요. 2a라고 하는 게 마이너스 2가 되겠네. 따라서 a라고 하는 거는 마이너스 1이 된다. 여기다가 대입하게 되면 b라고 하는 거는 3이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여기에 있는 rx라고 하는 거 나머지들 전부 다 적어줄 수가 있겠다. A가 마이너스 1이니까요. 마이너스 x제곱. B가 3이니까 플러스 3x. C라고 하는 건 1이잖아. 플러스 1까지. 그래서 우리가 나머지를 찾을 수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정답이 5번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좋습니다. 자, 뒤로 넘어가 보시죠. 자, 뒤로 넘어가게 되면 인수정리라고 하는 겁니다. 인수정리라고 하는 거는요, 나눠 떨어진다라고 하는 거, 즉 나머지가 0인 게 인수정리거든요. 자, 35번 문제를 한번 같이 볼게요.
자, 35번 문제를 보게 되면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식 fx가 있습니다. 자, 이 fx가요. 가조건 한번 보시죠. 이 fx라고 하는 게 2x-1로 나눈 나머지나 2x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나 두 개가 똑같대요. 그러면 2x-1이나 2x 플러스 1이나 뭐든 간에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똑같이 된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검산식 적을 줄 알아야 됩니다. 이해되세요? 얘로 나눈 나머지 k라고 하는 나머지가 나올 거야. 얘라고 나눈 나머지 k라고 하는 식으로 나온다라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검산식은 AFX라고 하는 게 이 두 개를 가지고 있고 어떤 Q라고 하는 게 있다고 했을 때 그때 나머지는 K라고 하는 걸로 동일하다는 뜻이야. 이 가에다가 별표해놔. 얘 검산식 이렇게 꼭 바꿀 줄 알아야 돼. 알겠지? 얘 직접 다시 한번 풀어봐야 됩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자, 나라고 하는 거에 있어서 x-2로 나눈 나머지가 0이래요. 즉 f의 2라고 하는 게 0이 된다라는 뜻이죠. 자, 이제 어떻게 구할 거냐? 여기는 fx라고 하는 거요. 우리가 직접 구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문제에서 fx라고 하는 거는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식이라고 했거든요. 이게 2차죠. 그죠? 최고차항 계수가 여기서는 4x제곱이다. 그러면 이 qx라고 하는 게 사실은 4분의 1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전부 다 다 전개하면요. 얘는 합차 공식으로 4x제곱 마이너스 1이잖아요. 여기는 4분의 1이랑 곱해지면서 x제곱에 플러스 k 마이너스 4분의 1이라고 하는 값으로 얻어질 수가 있다는 거야. Fx라고 하는 게. 자, 그리고 나서 나 조건을 이용하는 거죠. x자리에다가 2를 대입하게 되면은 4 플러스 k 마이너스 4분의 1이라고 하는 게 0이 돼요. 자, 그래서 k값 구할 수가 있겠다. K라고 하는 거는 마이너스 4분의 15라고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fx라고 하는 거를 다 찾을 수가 있는 거잖아. 얘 대입하게 되면은 x제곱에 마이너스 4라고 하는 걸로 얻을 수가 있고요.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f의 3이라고 하는 거, x자리에 3 집어넣게 되면은 5라고 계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이 5번 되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이해되실까나? 자, 그 다음 40번까지 한번 같이 다 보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얘 이제 2차식으로 나누는 인수정리입니다.
자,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식 fx가 있고요. 그 다음 가 fx를 x-1로 나누어 떨어진다라고 나와 있잖아요. 지금 40번 문제예요. 가조건에 있어서 이 fx라고 하는 거를 x-1로 나누어 떨어진다라고 했기 때문에 얘 곱하기 qx라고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 이 fx를요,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로 나누었을 때 몫이 x 마이너스 3이래요. 다시 한번 적어볼까요? 자, fx라고 하는 거 얘는요, x 마이너스 3x 플러스 2, 얘 그냥 바로 인수분해 해버릴게요. x 마이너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 2고요. 이때 몫이 x 마이너스 3입니다. 지금 딱 적으니까 보이죠? 우리 qx라고 하는 거는, 이 qx라고 하는 거는 x-2 곱하기 x-3이 된다라는 게 딱 눈에 보이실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fx라고 하는 거 다 구했네. 그냥 나에서 바로 문제가 풀리는 겁니다. 이해되세요? 자, 그럼 우리가 f의 5라고 하는 걸 구하래요. x자리에 전부 다 5 넣게 되면 4 곱하기 3 곱하기 2가 되겠네. 얘는 24라고 하는 4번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생각보다는 간단하죠. 그죠? 자, 좋아요. 지금 34번과 39번 두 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34번과 39번입니다. 볼게요. 34번 문제 보게 되면 fx 더하기 2gx라고 하는 게 x-2로 나누어 떨어진대요. 즉 x에다가 우리가 2를 넣었을 때 나머지가 0이 된다라는 뜻이거든. F에 2라고 하는 거 더하기 2 곱하기 g의 2라고 하는 거, 얘가 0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이해되세요? 나누어 떨어지니까 나머지가 0이 되는 거예요. 자, 다음 f의 마이너스 g라고 하는 거를 x-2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2래요. x자리에다가 우리가 다 2를 집어넣는 거다, 그죠? 얘가요, 마이너스 1이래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연립을 통해서 이 각각들이 어떤 값을 가지는지 알 수가 있겠다. 밑에다가 2를 곱해서 더해주면요, 3f의 2라고 하는 게 마이너스 2가 된다. 따라서 f의 2라고 하는 게요, 마이너스 3분의 2라고 계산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g2라고 하는 거는요, 얘는 여기 밑에다가 대입해서 풀면 3분의 1이라는 값을 가질 수가 있어요. 자, 다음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3x의 f의 2x 마이너스 6x g의 2x, 얘를 x-1로 나눈 나머지입니다. x자리에다가 1을 대입하라는 뜻이에요. 3 곱하기의 f의 2, 라고 하는 거, 마이너스 6에 g의 2라고 하는 거, 얘를 가지고 계산을 하겠다라는 뜻이야. F2에다가 여기 대입하고요. g의 2 여기다 대입합니다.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2입니다. 마이너스 4라고 계산 결과가 나오겠네요. 정답 2번이고요. 다음 39번입니다. F에 x 플러스 2라고 하는 게요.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로 나누어 떨어진대요. 적어볼까요? 얘가 x 마이너스 2 곱하기 x 플러스 1 얘로 나누어 떨어진다라고 하니까 몫까지만 적어두는 겁니다. 나머지를 없애는 거예요. 안 적어주는 거예요. 자, 다음 얘에 대해서요. f의 x 마이너스 x라고 하는 거랑 f의 x라고 하는 게 성립한대요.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뭘 알 수가 있냐? 일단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것부터 찾아봅시다. x-2분의 1로 나눈 나머지니까요. x자리에다가 2분의 1을 대입해 볼게요. f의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거 더하기 f의 4라고 하는 거 얘가 되고요. 뒤에는 1 얘가 되겠다, 그지? 얘가 x-2분의 1로 나눈 나머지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f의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값과 f의 4라고 하는 값을 찾아주면 되겠다. 여기에서요. x자리에다가 2를 대입해 봅시다. f의 4가 되는 거고요. 얘는 나머지가 없기 때문에 몫자리가 전부 다 0 되면서 얘가 0이 된다라는 걸 찾을 수가 있겠다. 그죠? 0이 되는 거예요. 자, 다음 x자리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합니다. 그러면 f의 1이라고 하는 게 0이 된다라고 나온다. 그죠? 근데 우리가 나 조건에 의해서 f의 1이라고 하는 거는 f의 마이너스 1과 동일하다라는 것을 찾을 수가 있죠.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0이 되는 거예요. 0 더하기 0 더하기 1, 1이라고 하는 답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 1번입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까지 했었던 것들 전부 다 여러분들 복습하셔야 되고요. 혹시 노트 정리하고 계시는 분 하고 계세요?
네.
좋아요. 오늘 것까지 해서 다음 시간에 한번 점검을 해줄게요. 다음 시간에 점검을 해서 좀 부족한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좀 보충해 놓고 그렇게 하는 시간을 좀 가지도록 합시다. 다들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봅시다.